아이폰 배터리를 교체하고 100%까지 충전을 했는데 갑자기 60%에서 80%까지 떨어지는 경우가 있고 극단적으로 1%까지 떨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. 1%까지 떨어졌기 때문에 잠시 뒤 아이폰 전원이 꺼져야 되는데 안 꺼지고 몇 시간 동안 잘 사용됩니다. 아이폰이 배터리 충전량을 정확하게 인식하고 표현하려면 데이터를 학습해야 되는데 배터리가 새 걸로 교체되었기 때문에 학습할 시간이 없어서 발생하는 문제라 데이터 학습을 시켜서 해결할 수 있습니다. 아이폰에 배터리 데이터를 학습시키는 걸 calibration이라고 하는데 캘리브레이션 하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. 배터리 교체 후 100%까지 충전해주세요. 그 다음 아이폰 전원이 꺼질 때까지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. 모바일 게임을 켜놓거나 영상을 틀어 놓으시면 배터리 사용량이 높아지기 때문에 0%까지 빨리 도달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전원이 꺼지면 다시 100%까지 충전해주세요. 이게 끝입니다. 100%에서 0%까지 떨어지는 데이터를 학습했고 0%에서 100%까지 충전되는 데이터를 학습했습니다. calibration은 한 번만 해도 충분하지만 2, 3회 반복해 주시면 더 정교한 충전량 표시가 가능합니다.